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삼성과의 시즌 첫 경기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삼성을 이제 이기기 위해서 삼성 선수들과 그리고 전 직장 동료였던 지금은 케이티에서 맹활약하고 있는 김동욱 선배한테 한번 전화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케이티하고 삼성과 연습 게임을 한번 했다고 하는데 삼성이 전력이 어떤지, 또 동욱이 형이 그날 연습 게임에서 엄청 잘했다고 하더라고요. 케이티 선수가 바라보는 삼성과 엘지의 시즌 첫 경기 어떻게 바라보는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됐다 그지?
아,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이 새끼 씨. 네가 전화하는데 지금 형한테 전화도 안 한다고 지금 네가 카톡 보낼 짬밥이냐?
아, 아니, 형님.
연봉 많이 받는다고 지금 선후배도 없는 거야?
아, 형, 저 전화 좀 받아주세요.
전화를 받으라고?
아, 진짜 얼마 전에 그때 전화했었잖아요, 컵대회 때.
컵대 때 너 형한테 전화했다고?
네, 전화했는데 형 전화 안 받아가지고 뭐 저녁에 전화 오겠지 했는데 전화가 없어서
아니야, 전화 안 왔어, 미친놈아. 형이 콜백 했지.
서운하네, 형님. 아, 형님, 저 뭐 보고 싶어서 전화했는데 형한테 유- 유튜브로 뭐 물어볼 게 있어가지고 좀 전화 좀 했습니다.
지랄하지 마. 안 해, 안 해.
아, 아니 뭐 그 어려운 건 아니고.
안 해, 안 해, 안 해.
아, 좀 해줘요, 좀.
어, 뭐, 씨발, 지 필요할 때만 전화하고, 씨, 안 해, 안 해, 안 해.
아니, 보고 싶어서 겸사겸사. 아니, 그때 컵대회 때 진짜 전화했다니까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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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됐어, 됐어, 됐어. 아니, 뭐, 연봉 많이 받는다고 형한테 뭐, 밥을 한번 샀냐, 뭐. 아, 연봉 많이 받으면 뭐, 밥 사고 술 사고 다 한다 그래갖고, 씨, 싹 닦고.
형님, 형님, 제가 지금 창원에 내려, 내, 창원에 있는데 형한테 밥을 어떻게 삽니까?
유튜브, 유튜브 찍을 때, 유튜브 찍을 때 전화하고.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저 협조 좀 해주십시오. 뭐, 몇 가지 질문 좀 해도 돼요? 이제 엘지가 형 시즌 첫 경기가 삼성이잖아요. 이제 형은 이제 지금 이제 케이티 선수잖아요.
아,
<laughs> 이제 그 삼성 선수한테 들었는데 형 얼마 전에 연습 게임 했는데 형이 삼성을 거의 씹어 먹었다고 소문이 자자하더라고요.
아. 뭘 씹어, 뭐, 삼성 애들이 뭐, 코로나 때문에 몸이 안 좋은 거지, 뭘.
아니 뭐 전반전에 형이 뭐 한 이십 점 넣고 퇴근했다고 그 수용이하고 동, 동엽이가 그러더라고요.
아, 아, 아니야.
아, 그 형님이 그 케이티에서 이제 삼성이랑 연습 게임 해봤으니까 케이티 선수가 바라보는 지금 삼성의 전력이 어떤지.
시대랑 힉스가 그 팀의 중심인데 두 선수가 다 없어가지고 크게 뭐 전력, 근데 코로나 때문에 몸들이 안 됐다고 얘기하고 하는 뛰는데 확실히 컨디션이 많이 안 올라와 있더라고, 내가 보기엔.
네. 어,
그래서 아직 애 선수들이 보니까 좀 연습 게임도 많이 못하고 운동량이 없는 게 좀 게임 때 우왕좌왕하고 막 하는 거 보니까.
이제 형이 해봤을 때는 아직 훈련이 좀 안 돼 있고 별거 없다?
음.
아, 그래도 케이티는 지금 우승, 강력한 우승 후보로 점쳐지고 지금, 야, 형이 지금 바로 그냥 나가버리니까 바로 그냥 케이티는 우승 후보고 삼성 꼴찌 후보가 돼버리네. 와.
아, 이관희가 없어서 그렇지, 삼성에.
아이, 뭐, 저, 뭐, 삼, 삼성에서 버린 거지, 저를 뭐.
<laughs>
형, 그러면은 형이 봤을 땐 누가 이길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예, 엘지가 좀 전력상 좋아졌으니까. 아니 뭐 시합은 또 해봐야지 아는 건데 그래도 조금 엘지가 낫지 않을까? 근데 니네랑은 또 우리 내가 연습 게임은 또 안 해봤고 삼성이랑은 해봤는데 멤버 구성상이나 이렇게 짜임새가 엘지가 이길 것 같다 했는데 또 방심해서 또 어?
네, 네. 어, 어.
지지 말고.
그리고 형 또 마지막으로 물어볼게. 이제 삼성하고 엘지하고 이제 형, 형님 첫 게임이 어디죠?
우리 디비.
원주에서?
아니야 아니야. 우리는 수원 십 일 날 수원에서 하고 십일 일 날 니네랑 게임이야.
아, 수원에서? 아, 그러면 저희랑 같이 수도권에서 창원으로 내려오는 거네요.
어, 그렇지, 맞아.
아, 그러면 일 승씩 한 상태에서 지금 이 차전을 붙을 텐데 뭐 이길 자신이 있으신가요, 형님?
아. 형이 창원 가서 의외로 더 경기력이 좋았거든, 아니야? <laughs> 너도 알잖아.
아, 네. 아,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허, 훈이가 없잖아요.
어.
허훈이 지금 부상으로 빠져서 이제 형님이 거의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한다고 제가 이미 전력 분석을 끝냈기 때문에 어,
아, 아. 플레이메이커는 아니고 나머지 또 우리 성우랑 또 가드들이 있으니까 형이 뭐 중요한.
예. 아니 뭐 성우랑 박지호는 뭐 슛 버리고 뭐 제가 형을 바싹 붙어서 막을 생각인데 뭐 이길 자신 있으신 거죠?
아, 야, 항상 선수가 자신감은 충만해야지.
아, 형 나이인데 아직도 한 팀의 에이스로 지금 뛰고 있다는 게 좀 놀랍네요, 형님.
야, 야, 에이스는 에이스는 아니고 그냥 형이 이제 식스맨으로 다 이제 나 중요할 때 나가서 뛰는 거지.
네? 네. 아니 뭐 컵대회 보니까 거의 뭐 메인으로 그냥 뭐 이십 대처럼 뛰던데 뭐 출전 시간이.
원래 에이스. 예.
어, 예, 제가 미리 선전포고하지만 제가 형 막을 테니까 뭐 월요일날 단단, 단단히 준비해서 나오세요, 형님.
<laughs> 아니야, 너랑 나랑 포지션이 다른데 뭘 네가 나를 왜 막아? 있어.
아, 제가 또 십 년 전에 또 전문 수비수의 역할을 했던 거를 <clears throat> 요번에 케이티 갈 때 한번 수비로 한번 이렇게 보여줘야 될 것 같아서 형을 막아야 저희 팀이 이기니까.
어? 야. 아, 형 짬농구에 또 당해가지고 또 이관희 또 오반씩 퇴장당하면 어떡해.
아, 형님, 저도 이제 짬이 지금 거의 지금 팀 내에서 지금 해?
<laughs> 아, 그랬지 뭐.
두 번째인데.
아, 그냥 인정해줘야지. 이관희 육억, 육억 사나인데 형이 또 이제, 이제 인정해줄게.
예.
관희야. 육억 받으니까.
예. 아, 이제 인정할 때 됐죠.
농구만 좀 더 잘하면 돼.
예.
<laughs> 아, 형이 뭐 도전해야지 관희한테.
형님 앞에서 제가 한번 월요일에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이, 또 왜 그러세요 또.
연봉도 세 배인데 관희가.
알겠습니다, 형님. 제가 뭐 창원 오시면 제가 모시러 한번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하여튼 뭐 시즌 준비 잘 하신 것 같은데 올 시즌 예, 뭐 괜찮죠.
아픈 데는 없냐? 어, 준일이도 잘하고 있고?
예. 예, 뭐 준일이 뭐 똑같죠 뭐.
<laughs> 똑같아?
<laughs> 뭐 새삼스레 뭐.
<laughs> 똑같, 똑같아?
예, 똑같아요.
그래?
예, 예.
아무튼 뭐 오랜만에 얼굴 보겠네 그러면.
예, 뭐 하여튼 뭐 올 시즌 뭐 우승 후보로서 어, 언제 챔, 챔프전에서 꼭 만나요, 형님.
아. <laughs> 야,
하여튼 뭐,
우승하고야 우승 후보 다음 해 우승 후보 해야지 뭐.
예, 하여튼 뭐 요번에 첫 경기 이기고 이 연승 골목에서 만나요, 형님.
아이고 그럽시다. 다음 주에 보자.
예, 알겠습니다, 형님. 전화 드릴게요, 형님.
아, 수고해.
예, 예.
아.
일단은 뭐 동욱이 형은 뭐 삼성과 엘지 첫 경기에는 엘지가 이기지 않을까 라고 얘기를 했고, 이제 그 다음 경기가 바로 그 다음 날 케이티하고 엘지인데 어 아무래도 동욱이 형이 이렇게 밑밥을 까는 것으로 봐서는 되게 준비가 잘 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 어 첫 경기 삼성을 잡고 두 번째 이제 연전인데 저희가 케이티까지 한번 제가 동욱이 형을 틀어 막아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어 그래 수영아, 어 바쁘나?
집 가고 있습니다, 지금.
어 뭐하고 뭐 술 먹고?
술 먹긴 지금 뭐 원주에 게임 딱 하고 집에 가야죠, 이제.
아 그래. 아 형 지금 그 유튜브 때문에 전화했는데 지금 형 구독자한테 인사 좀 해라.
안녕하십니까. 삼성 썬더스 배수용입니다.
그래 니 뭐 그래 니 뭐 여기 뭐 브이아이피였잖아.
하하하, 오랜만입니다. 아, 그거 뭐 내 지분이 좀 있지. 예.
그 아까 전에 동욱이 형이랑도 전화 연결을 했어.
예, 예.
어 뭐 서로 삼성의 전력을 한번
어? 동욱이 형, 동욱이 형 마음 먹고 있던데? 연습 게임 할 때?
어 그러니까 첫 경기가 이제 엘지 대 삼성이잖아.
예. 예, 예.
어 그래서 뭐 서로의 뭐 전략 전술 및 이게 뭐 약간 저 전력 탐색차 형이 전화 한번 했거든.
예. 아하, 뭐, 아시다시피 뭐, 저희는, 아, 이게 좀 세게 가도 됩니까, 이거?
어 세이가 된다. 유튜브 감성으로 좀 가봐라.
엘지, 뭐, 뭐, 크게, 크게 생각 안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laughs> 돌았나? 야, 아니 지금 압도적으로 꼴찌 후보라 그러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왜 생각하노?
예. 아, 우리 꼴찌 후보요?
어.
아, 그거는 지금 딱 뚜껑 열어봐야 알죠, 형님. 그거 뭐, 왜 합니까, 그거를.
아니 니들 벌써 뚜껑 다 열린 거 아이가? 어?
아, 우리 뚜껑 열려요. 우리 연습 게임 전부 다 뭐, 힉스, 힉스 없이 하고 실현도 없이 했는데.
아니 뭐 삼성은 김시래 힉스 없으면 뭐 안 들어가는 팀이가? 어?
아이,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딱 힉스 있으면 딱 안정감 있고, 지금 실형 알잖아, 또 킹인데.
예. 나는 갓관희다 이 새끼야. <laughs>
어, 예, 예, 오늘 했어요.
아 오늘 디비랑 연습 게임 했다며.
삼 점 이겼습니다.
어 어떻게 돼?
삼 점.
이겼다고?
예.
아니 힉스하고 뛰었어?
오늘은, 오늘은 다 뛰었어요.
시래도 뛰고?
예, 오늘 다 뛰고, 다 뛰고.
엘지의 전력을 내가 조금 오픈하려고. 그러니까 어, 엘지의 내가 저 주말 경기 저 스타팅 라인업을 좀 얘기해줄게.
아, 엘지 전력 오픈한다고?
니도 저 삼성의 스타팅 라인업 좀 얘기 좀 해줬으면 좋겠어서 미리 전화했거든.
형님, 아시다시피 삼성에 내가 뭐 지분이 있습니까? 뭐 아는 게 없는데 아는 게 있어요. 뭐 내가 오픈을 하지 뭐 아는 것도 없는데 내가 뭐 오픈을 합니까?
어. 니, 니는 사실상 내가 심어놓은 스파이 아이가 너? 어?
<laughs> 아...
<laughs> 어? 니 그거 하라고 내가 그거 심어놨는데 뭐 일 안 하면 뭐야 너? 어?
엘지 뭔데요?
이관희, 김준일 몰- 몰빵이거든. 삼성전에는 이관희, 김준일이 총력전을 다하는 게 필승 공략법이거든.
예. 아, 타도, 타, 타도 삼성이다.
어, 타도 삼성. 준일이하고 내가 지금 보여줄락 하거든.
<laughs>
그래서 우리는 일 번 스타팅 라인업에 저 포인트 가드 저 이재도, 이 번에 이승우,
예. 와, 십이억 듀오네.
이승우, 이관희 말고 이승우, 이승우.
아, 이관희가 아니라고?
어, 이승우. 그래서 나는 이제 그날 경기는 조커로 들어간다.
예.
그, 어, 그래서 삼,
아, 이래놓고 또 스타팅, 스타팅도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또?
아니다, 아니다. 삼 번에 저 이광진, 사 번에 박정현, 어, 오 번에 저 말릭 아부 해가지고 딱 우리 지금 그래 연습하고 있거든.
예. 예. 말림 뭐라고요, 형님?
말릭 아부라고 저, 저 미국 래퍼 같이 생긴 친구 하나 있거든. 어, 금마 해가지고 다섯 명 우리 지금 연습하고 있는데 니, 니들은 스타팅 라인을 의해야 되나?
예.
우리가 또 전략 전술을 좀 맞춰야 돼가지고.
그거는 모르겠고, 사실상 형은 벤치에서 내가 막는 거잖아.
어, 어. 그것도 옆에서 또 뻐꾸기나 날리지 말고 이 새끼야. 어?
사실상 형은 내가 막잖아요.
그렇지. 아니 뭐 혹시 뭐 네가 일 쿼터 중반에 나온다 카마 내가 바로 들어가가 니 버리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이제 전략을 좀 짜야 되니까.
예. 형, 슛 다 들어가요, 지금.
아, 니 연습 때 다 들어가지. 시합 때 안 들어가면 문제, 문제지. 어?
근데 우리는 진짜 스타팅 뭔지 몰라요. 누군지 몰라요.
아, 원래 이상민 감독님이 약간 철저하게 준비하는 스타일이잖아. 누구는 버리고, 어?
아, 진짜로.
누구는 저, 누구는 슬라이스로 가고 뭐 이런 거 연습하잖아.
우리 오늘 연습 왔으니까 이제 준비하지 않을까요? 아직은 우리는 뭐 모릅니다, 이제.
아, 아, 그냥 뭐 포기했나 시즌.
포기라뇨, 지금. 우리 지금 우승이 목표, 목표인데.
아니, 그 코로나 걸린 선수들 다 괜찮아졌어?
이제는 다 괜찮아, 이제는 다 괜찮아요.
아, 아니 그 중에 네가 제일 심했잖아.
뭐 심한 사람도 있고, 그냥 나도 좀 심한 편이었고. 근데 사실상 완전체로 복귀했다고 보면 되죠, 이제 사실상 완전체.
아, 아니 근데 첫 경기를 삼성이랑 하니까 삼성 선수들은 사실상 저 마스크 쓰고 경기 뛰어야 되는 거 아이가? 어? 아니, 아니 내가 찝찝해서 못 뛰겠다 수영아. 어?
저번에 코로나 걸렸을 때 전화 와가지고 막 전화로 걸린다고 빨리 끊으라 한 사람이 지금 막 오죽하겠습니까, 지금.
아니 근데 내 진짜 내가 만약에 니 만그면 니 옆에서 숨 쉬면은 내 그 옆에가 숨 쉬어도 되나? 어? 아니 찝찝해가서 간다.
괜찮아요, 이제, 이제.
확실하나?
예.
아니 괜히 또 덜 나가지고 또 와가지고 또 KBL 전체에 또 피해를 주지 말고. 어?
아, 괜찮다,
괜찮나? 아씨 알았다. 그러면 뭐 니들 스타팅 라인업 왜 되노? 얘기해봐라.
진짜, 진짜 몰라, 진짜로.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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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뛰었는데 스타팅 라인업 오늘 어떻게 뛰는지 얘기해봐라.
오늘, 오늘, 민석이, 시래형, 잠깐만, 시래형, 동섭이 형, 동엽이, 픽스드.
어, 어.
예.
뭐 얼추 뭐 내가 예상한 라인업이네 뭐.
동엽이가 형 막으면 딱 이제 딱 막히는 거 아니야?
동엽이가 그때 내 경기할 때 저 갈비뼈 보낸 게 동엽이 아이가? 어?
맞아요.
그지?
<laughs> 예.
이동엽이 저 찰거머니 수비에 내가 당해가지고 갈비뼈가 하나 나갔잖아 그때.
지금부터의 실책은 정말 치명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
또 삼성한테 되겠습니까 지금? 우리 딱 일 라운드 일 순위 딱 뽑았는데 지금.
아니 원석이도 오늘 뛰었지?
원석이 뛰었어요.
어. 아니 원석이도 많이 뛰겠네.
원석이도 오늘 한 이십 분 뛰었어요.
확실히 일 라운드 일 순위 같아?
일 라운드 일 순위죠 그럼.
아니 그 아니 근데 걔 농구하는 걸 한 번도 못 봐가지고.
원석에서 보석으로 가야 되는데. 왜 뭐 아니 근데 웨이트만 좀 기르면은 높이도 높고 슛도 슛도 있고.
그래?
준일이 뭐 언제적 김준일입니까?
어 그래도 난 삼성이 좀 별거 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나 보네. 디비도 이기고.
<laughs>
아 그래?
조심하십시오 형님 진짜. 요새 또 대구에 구단이 생겼는데 형님, 대구 또 고향인으로서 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형님?
그래서 도 그래 나도 저 대구 저 칠곡초등학교 저 창단 멤버 아이가. 그래가지고 대구 가면 좀 감회가 새로울 것 같다.
몇 년 만에 가시는 겁니까 형님?
대구 중학교 졸업하고 아, 중학교에서 서울 전학 가고 나가 거의 한 번도 안 갔으니까는 그 체육관 그 와 그 그때 마르커스 힉스하고 승현이 형 있을 때 그 가고 그 체육관 처음 간다.
아 맞아 맞아. 나도 체육관은 지금 고딩 뛰기로 처음 가는 것 같은데.
그래 뭐 올 시즌 끝나고 니 에프에이인데 뭐 대구 가스공사 뭐 전화 해줄까? 어? 전화 해줄까? 그 가스 배달하는 한 명 필요하다 하던데 니 그거 취직하면 되겠다.
저는 이관희 매니저로 가겠습니다.
그래 니는 내가 책임진다 수영아. <laughs> 저 어차 첫 경기 우린데 혹시 삼성에 뭐 전략 전술이 나온다면 바로 전화해가지고 내한테 알리도. 알았지?
알겠습니다.
엘지가 이긴다면 네가 일 등 공신이다.
네.
<laughs> 그래 그래 뭐 몸 관리 잘하고 저 선수들 뭐 컨디션 좀 안 좋은 선수들 있으면 뭐 바로 마스크 끼- 끼고 경기하라 해라.
알겠습니다, 형님. 아, 형님.
알겠나? 어?
알겠습니다. 다시 말고, 형님.
그래 알았다. 저 형 구독자한테 조만간에 만나자고 얘기 한번 해도록.
예. 조만간에 관영이랑 식사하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그래 알았다.
항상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코로나 아픕니다. 조심하세요.
그래 알았다.
<laughs> 형님.
서영아 그 어, 주말에 저 갈게. 주말에 보자.
형님.
어. 뭐 이렇게 시즌이 또 다가오니까 이제 또 공교롭게 또 첫 경기가 삼성이고 시즌이 정말 코앞에 다가왔는데 솔직히 뭐 좀 걱정도 많이 되고 어 이렇게 열심히 준비한 게 또 좋은 결과로 나왔으면 좋겠고, 제가 정말 사랑했던 또 삼성이란 팀이 이번 비시즌에 코로나로 좀 힘들었지만 전 누구보다 삼성이 잘 됐으면 하는 마음이 가장 큰 사람이기 때문에 올 시즌 삼성도 꼭 좋은 성적이 났으면 좋겠고, 어, 하지만 올 시즌 여섯 번의 맞대결에서는 뭐 절대 양보하고 싶지 않, 않고 어, 이번 시즌만큼은 이상민 감독님 앞에서 제가 멋진 세레모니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올 시즌 동욱이 형이 있는 뭐 수원 케이티나 제가 있는 창원 엘지, 서울 삼성 뭐 이런 등등 여러 팀들이 비시즌 열심히 준비했는데 어, 제가 사랑하는 선수들과 좋아하는 팀들이 어, 모두 좋은 성적이 났으면 좋겠고, 어, 올 시즌 모든 선수 부상 없이 각자 원하는 그런 목표까지 다들 갔으면 하는 그런 한 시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즌 어, 창원 엘지 세이커스가 높이 올라갈 수 있도록 첫 경기부터 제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